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사업자분들이 고민하시는 주제, 월 매출은 있는데 빚만 늘어가는 상황에서 회생 신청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매출은 발생하지만 부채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떤 법적 해결책이 있는지, 특히 회생 절차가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회생 절차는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기업이나 개인이 파산으로 가는 것을 막고 채무를 조정하여 경제적으로 재기할 수 있도록 돕는 법적 절차입니다. 단순히 빚을 탕감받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가치를 보존하면서 채무를 갚아나갈 수 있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매출이 있다고 해서 회생 신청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회생 절차는 사업을 계속 유지하면서 채무를 조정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이 있는 기업이 더 회생 가능성이 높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 매출로는 누적된 부채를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인지, 그리고 회생 절차를 통해 기업이 정상화될 가능성이 있는지입니다. 회생 절차와 파산 절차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생 절차는 사업을 계속 유지하면서 채무를 갚아나가는 반면 파산 절차는 사업을 중단하고 남은 재산을 채권자에게 배분하는 절차입니다. 또한 회생 절차에서는 회생 계획에 따라 채무를 조정하고 일정 기간 동안 변제해 나가지만 파산 절차에서는 현재 보유한 재산을 청산해서 채권자들에게 배당하는 것으로 종료됩니다. 마지막으로 경영권 유지 여부입니다. 회생 절차에서는 법원이 별도로 관리인을 선임하지 않는 경우 기존 경영자가 관리인으로 간주되어 경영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의 경우 기존 경영자 관리인 제도를 통해 경영권을 유지하면서 회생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회생 절차의 실질적인 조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생 절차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기업을 계속 운영할 때의 가치가 청산할 때의 가치보다 높아야 합니다. 즉 사업을 계속하는 것이 채권자들에게도 더 유리해야 합니다. 법원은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받으면 해당 기업의 재무상태, 영업 현황, 미래 전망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회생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매출이 있더라도 지속적인 적자 구조라면 회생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이 성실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채무자가 회생 절차의 진행에 따른 효과만을 목적으로 하는 등 부당한 목적으로 신청한 경우에는 기각될 수 있습니다. 회생 절차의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생 절차가 개시되면 기존 채무의 변제가 중지되고 강제집행이나 가압류 등의 절차도 중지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일시적으로 채무 부담에서 벗어나 사업 정상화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전기, 가스, 수도 등 필수 공공재나 원자재의 계속적 공급을 목적으로 하는 계약의 상대방은 회생 절차 개시 신청 전에 미지급금을 이유로 공급을 중단할 수 없습니다. 이는 기업의 사업 계속성을 보장하기 위한 중요한 보호장치입니다. 회생 계획에 따라 채무의 일부 감면, 변제기간 연장 등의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채무를 재조정해서 경영 정상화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을 위한 특별 지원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채무가 일정 금액 이하인 소액 영업소득자의 경우 간이 회생 절차를 통해 더 신속하고 간소화된 절차로 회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법원의 협력을 통해 중소기업 회생 컨설팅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회생 절차 비용 부담을 줄이고 전문적인 컨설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정 요건을 갖춘 중소기업의 경우 패스트트랙 제도를 통해 신속하게 회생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회생 절차 신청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적절한 시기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많은 중소기업들이 자금을 거의 소진한 후에야 회생 절차를 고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회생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기업 경영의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시기에 회생 절차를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회사가 회생 절차를 신청할 경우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이사회 결의를 거쳐야 합니다. 이는 회생 절차 개시가 회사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입니다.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이 성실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단순히 다른 절차의 중지 명령이나 보전 처분을 받기 위한 목적으로 신청하는 경우 기각될 수 있습니다. 회생 절차는 복잡한 법적 절차이므로 전문 변호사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위해서는 채무자의 재산 및 채무 상태, 채권자 목록, 재산 목록, 그리고 회생 계획안 등 다양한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경영 위기의 징후가 보이면 빠르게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세요. 자금이 완전히 소진된 후에는 회생 가능성이 크게 낮아집니다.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객관적인 재무 분석을 통해 회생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업 가치가 청산 가치보다 높은지, 그리고 회생 계획을 실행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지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중소기업을 위한 다양한 회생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간이 회생 절차, 중소기업 회생 컨설팅, 패스트트랙 제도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회생 가능성을 높이세요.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이 경영 위기를 겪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회생 절차는 실패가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입니다. 적절한 시기에 올바른 결정을 통해 사업을 회복하고 더 강한 기업으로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법률사무소로 연락주세요. 구체적인 상담을 통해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